안녕하세요, 상우쌤입니다. 오늘은 1단원 분수의 나눗셈 8번째 시간 도전 수학 시간이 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수학책 22쪽에서 23쪽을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를 찾아 식을 세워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을 세운다는 것은 우리 1단원에서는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하게 될 것인데요. 분수의 나눗셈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처음부터 짚어보자면 분모가 같을 때, 분모가 다를 때, 또 가분수인 경우, 대분수인 경우, 또는 분수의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는 방법 등이 있었습니다. 자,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 계산해주면 되는 것이었고요. 분모가 다를 때는 통분해서 계산하면 되는 것이었고, 가분수나 대분수일 때, 특히나 대분수일 때는 가분수로 만든 다음에 계산하면 되고, 분수의 나눗셈을 곱셈으로 할 때는 나누는 수를 바꾸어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럼 22쪽의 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8분의 5만큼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습니다. 매시간 충전되는 양이 일정할 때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봅시다. 자, 여기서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은 무엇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배터리를 8분의 5만큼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할 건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 생각해 봤나요? 첫 번째로는 나눗셈 식을 구해서 나눗셈 식을 세운 다음에 그 답을 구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배터리 한 칸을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이게 무슨 소리지 할 수도 있지만 이 방법은 8분의 5 칸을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으니까 8분의 1칸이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고 거기에 곱하기 8배를 하면 한 칸이 완전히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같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눗셈 식이겠고요. 두 번째는 한 칸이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눗셈 식을 세워서 구하는 방법은 보자면 배터리 전체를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20 나누기 8분의 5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또 분수가 나와서 왜 갑자기 또 20 나누기 8분의 5가 되는 건지 8분의 5 나누기 20인지를 잘 모르는, 잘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전에 했던 것처럼 선생님이 조건을 바꿔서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두 칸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 칸 충전할 때는 얼마가 걸릴까요? 이거는 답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죠. 두 칸 충전하는데 20분이면 한 칸 충전하는 데는 10분이 걸리겠죠. 왜냐? 두 칸 충전하는데 20분이니까 한 칸 충전하려면 그 절반의 시간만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즉 20 나누기 2를 해서 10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 8분의 5를 2로 바꿔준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나눗셈 식에서도 8분의 5를 8분의 5로 바꿔준다면 이해하기 쉽겠죠? 즉 20 나누기 8분의 5가 여기서 구하는 나눗셈 식이 됩니다. 자, 자연수 나누기 분수네요. 20 나누기 8분의 5는 20 곱하기 5분의 8로 고칠 수 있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을 구할 때 나누는 수를 분모는 분자의 위치에, 분자는 분모의 위치로 바꿔주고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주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즉 20 곱하기 5분의 8은 32이므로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32분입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왜 20은 자연수인데 저렇게 분수 나누기 분수의 식에서처럼 곱셈으로 바꾸나요? 라고 하는데요. 자, 20은 자연수인 게 맞지만 이 자연수도 분수로 고칠 수 있죠. 예를 들면 1분의 20 또는 2분의 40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분의 40을 분수로 생각하고 나누기 8분의 5를 했다고 하면 똑같이 2분의 40 곱하기 5분의 8이 되겠죠. 이렇게 생각해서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 한 칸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방법은 선생님이 8분의 5칸을 충전했으니 8분의 1칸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한 다음 그 시간에 곱하기 8배를 하면 된다고 했죠. 자, 배터리를 8분의 5만큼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으므로 8분의 1만큼 충전하는 데는 자, 20 나누기 5, 즉 4분이 걸립니다. 8분의 5는 8분의 1이 5개 있기 때문에 20을 5로 나눴습니다. 배터리를 8분의 1만큼 충전하는데 4분이 걸리므로 완전히 충전하려면 4, 8은 32, 총 32분이 걸리게 됩니다. 자, 두 방법 모두에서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몇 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총 32분이 걸리게 됩니다. 자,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비교해 보세요. 더 간단하게 해결한 방법이나 이해하기 쉬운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되나요? 잠깐 전에 있던 방법을 살펴보면, 자, 두 방법 중에 어떤 방법이 여러분들은 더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었나요? 선생님은 배터리를 8분의 1만큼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먼저 구하는 방법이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20 나누기 5를 한 4의 값에 바로 곱하기 8을 해버리면 정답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나눗셈식을 빠르게 세울 수 있는 친구들은 이 방법이 더 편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23쪽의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 그림을 보고 문제를 만들어 해결해 봅시다. 자, 여기 보면 보조 배터리 그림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4시간 충전 후에 전체 충전량의 4분의 3만큼 충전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보세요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구하는 방법에는 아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나눗셈 식과 또는 한 칸이 충전되는데 걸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아까 한 칸 충전되는 것이 쉬웠다고 생각했으니 이번엔 어려운 나눗셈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눗셈 식을 구해보면은 4시간 충전하는데 4분의 3만큼밖에 충전되지 않았으니 4시간을 4분의 3으로 나누면 그 식이 되겠네요. 자, 4 나누기 4분의 3은 자, 여기 생략된 부분을 보자면 4 나누기 4분의 3은 똑같이 4 곱하기 3분의 4로 바꿀 수 있고요. 3분의 4 곱하기 4는 3분의 16. 즉 여기 나와 있다시피 5와 3분의 1이므로 5시간 하고도 3분의 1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풀었나요? 만약에 나눗셈식을 써서 풀었다면 한 칸 충전하는 방법으로, 또 한 칸 충전하는 방법으로 풀었다면 나눗셈식을 써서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어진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가지고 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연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